Hello, hello, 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my very first English writing note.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힘차게 이 writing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작문하다 보면 혹시 그런 순간 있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어렸을 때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말을 쓰고 싶어. 그래서 이때는 이 단어를 쓰면 되겠지? 하고 이렇게 써요. 다 써. 다 쓴 다음에 한번 읽어봐. 오케이. 읽어보는데, I think it's not really correct. I think I should use something different, right? I should choose the vocabulary again. 단어 다시 이거 말고 다른 단어 써야 될 것 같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종종 있는데 왜 그러냐면 단어에는요, 뜻이 딱 하나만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 개의 의미가 있을 수 있고 또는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단어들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이번 주제 my seal, 지난 시간에 seal이 들어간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이용할 수 있는 문장 알려드렸는데요. 또 seal에는 바로 뭔가를 착 봉인하다, 뭐 새어나오지 못하게 꽉 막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친구가 예를 들어서 야, 나 사실 말 못할 고민이 있는데 말해봐! 했잖아! 그랬구나. 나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게 라는 의미로 My lips are sealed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해요. 자, my lips, 여러분 lips 알죠? 이거 입술 두 개니까 lips, s 붙여야 돼요. My lips are sealed. 봉인됐다. 내 입술은 그냥 꼬매졌어. 한마디로 얘기 절대 안 할게. 이란 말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친구가 주변에서 어떤 secret, 그렇죠. 비밀 얘기를 하면요, 안심시켜주기 위해서 그렇게 말해보세요. My lips are sealed, so don't worry. 걱정하지 마. 이렇게요. 오케이? 자, 오늘 우리 my seal 이라는 주제로 writing 연습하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바로 대표 문장이라고 할 수 있는 topic sentence에 대해서도 살펴봤잖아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글을 다 쓴 다음에 좀 매끄럽게 좀 수정해보는 의미에서 바로 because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두 문장을 합치는 그러한 연습해보도록 할 거예요. 사실 근데 우리 친구들 이거 선생님이랑 한 적 있어. 있지? 기억나요? 맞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because는 문장을 쓸 때 처음에 아예 시작할 때 because로 시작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떠한 결과를 이야기한 다음에 이유를 설명할 때 because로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I like Shiny because she's pretty 할 수도 있고 Because Shiny is pretty, I like her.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Because가 앞부분에 올 수도 있고 뒷부분으로 가도 됩니다. 자, 여러분 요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거 한번 보세요. 따랑 보면 a pine tree, 우리 그 소나무죠. Pine tree represents my ideal character. 소나무는 내가 그리는 이상적인 품성을 나타냅니다. 왜냐? Because it is always green and never changes. 항상 푸르고 절대 바뀌지가 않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because가 뒷부분에 나왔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컴마를 중간에 써줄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because를 앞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컴마를 반드시 반드시 찍어줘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Because a pine tree is always green and never changes. Pine tree는요, 항상 푸르고 바뀌지 않기 때문에요. Comma, okay? It represents my ideal character. 그것은 내가 그리는 이상적인 품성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와, 여러분들 낯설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writing 할 때 because를 틈틈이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 가지 문제를 선생님이 준비해 봤는데요. 함께 써보면서 동시에 크게 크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Because를 이용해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치는 연습입니다. 자, 일단 A번 문장 보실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바로 첫 번째 것은 이거죠. My seal has musical notes. 자, 나의 seal에는요, 뭐가 있어요? musical notes 하면 음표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음표가 있어요. Around the edge. 그 edge 하면 겉두리? 겉두리라고 해야 되나? 그 seal이 동그랗잖아요. 그러니까 그 겉에, 그쵸. 가장자리, 그렇지. 가장자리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가장자리에 음표들이 뚜루룩 두르고 있어요. I love singing. 전 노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라고 해서, 자, 보면 because의 위치를 이미 지정을 이렇게 해 주었습니다. 자, 이유를 먼저 쓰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중간에 컴마가 들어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감 잡으셔야 해요. Because I love singing, my seal has musical notes around the edge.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여러분 B번부터는 직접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The gold chain, a gold coin, represents my father. 코인 하면 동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금주화 되겠죠. 금주화는요, 우리 아버지를 상징합니다. 보면 이유가 He always gives me money. 우리 아버지 나에게 항상 돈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자, 보아하니까 because가 뒷부분에 나와 있어요.
그 말은 이유를 뒷부분에다 적어주라는 거죠. 이 앞부분에 어떠한 나름의 결과, 뒷부분에 이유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결과는 뭐예요? 바로 금주화가 우리 아버지를 상징한다라는 게 결과가 되겠죠? 그럼 적어볼게요. 여러분도 같이 The gold coin represents, 조금 적으니까 이 위로 올라갈게요. My father. Because, 자, 여러분 이유는요. He always gives me money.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한번 읽어볼게요. The gold coin represents my father because he always gives me money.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 한번 살펴볼게요. I'm small and strong. I chose an ant to represent myself. 이렇게 말하죠. 나는 작고 그리고 strong, 힘이 세대요. 작은 동시에 힘이 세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계속 보면요. I chose an ant. Ant 하면 여러분 뭐예요? 바로 그렇죠. 개미를 얘기해요. 개미.